알레만시아는 마법의 도시야. 그리고 이 도시의 그러한 면을 가장 잘 드러낸 것이 알레만시아의 자랑, 코어이지. 코어는 우리 하이엘프들의 문명의 중심에 있어. 최근 들어서 우리 하이엘프들은 툴사의 군단과 대립하고 있지. 툴사의 군단은 그동안 우리가 상대해왔던 위협들과는 다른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 알레만시아 북쪽 에세니아라는 곳엔 아르곤의 침공을 막기 위해 건설한 대형 마법 장치들이 설치되어 있지. 최근 그곳을 툴사 군단의 습격으로 빼앗기고 말았어. 이곳 알레만시아에서도 많은 병력들이 북쪽의 전장으로 파견되어 있는 상황이라 우리도 병력이 충분하지가 않아. 우리가 당신의 도움을 요청한 것은 바로 그 때문이지. 당신의 실력을 한번 발휘해보지 않겠나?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이야기는 하이엘프들 중에서도 극소수에게만 공개된 이야기입니다. 아시다시피 알레만시아는 코어의 강력한 마법의 힘으로 운영되고 있는 도시입니다. 코어가 곧 알레만시아라고 할 수 있죠. 코어 자체는 거대한 마법 장치이지만 그 코어를 제어하는 장치는 세리온이라는 한 명의 하이엘프입니다. 세리온은 고대 신들의 전쟁에서 살아남은 대마법사입니다. 그는 신들의 전쟁의 파괴 속에서 하이엘프들을 구하기 위해 불타버린 생명의 꽃을 이용해 코어를 만들었고 그 코어를 제어하기 위해 자신의 육체를 희생했죠. 그 세리온이 현재 실종 상태입니다. 세리온이 사악한 자들의 손에 들어간다면 알레만시아는 하루아침에 파괴될 수도 있습니다. 코어를 되찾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처음 만난 곳은 아르곤 전쟁의 한복판이었지. 나는 처음으로 지휘를 맡은 어린 장교였고 그 역시 젊었지만 이미 아만들 사이에서 이름 높은 전사였다. 전쟁은 치열했지만 그와 등을 맞대고 싸울 수 있다는 건 즐거웠어. 그리고 그는 뜻밖의 선물처럼 알레만시아로 나를 찾아왔다. 아무 말 하지 않아도 같은 생각을 했다는 것이 기뻤지. 우리가 나누어 가진 목걸이가 빛나고 있는 한 함께한다고 맹세했다. 그는 아직 나를 떠나지 않았어. 도와다오. 카이둔을. 그가 다시 내게 돌아올 수 있도록.
들리는가? 나는 미스텔. 그대의 운명이 흐르기 시작했노라. 보라, 웨스토니아의 영웅이 악몽에 갇혔다. 가서 그를 구하라. 그대의 힘이 필요하다.
날 해방시켜준 것이 자네들인가? 그녀에게는 미안하다고 전해주게. 이제는 떠날 시간이군.
이제 너의 음모는 끝났다, 툴사.
<laughs> 엘프여, 그대들의 건방짐은 여전하구나. 감히 이 위대한 툴사님에게 협박을 하는 것이냐?
협박이라고. 천만에. 그동안 얼마나 많은 무고한 이들이 너의 허망한 야욕을 위해 희생되어 왔는지 알고 있나? 이것은 협박이 아니다, 툴사. 이것은 정의의 심판이다. 너는 이제 단순한 범죄자일 뿐이야.
건방진.
세리온은 어디에 있나?
마중 나왔군.
조심해!
어리석은 녀석들, 내가 대책도 없이 이곳에 머무르고 있는 줄 알았느냐?
아직 끝나지 않았다, 툴사.
너의 음모는 끝났다, 아카샤. 발키온의 이름으로 너의 죄를 심판하겠다.
허, 건방진 놈들 같으니 죽어라! 건방진 자들 용서치 않겠다. 해치워라!
서둘러!
그의 몸은 이제 코어의 힘을 견딜 수 없습니다. 더 이상의 치료는 무리입니다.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사령관님. 사령관님!
제가 받겠습니다, 세리온. 제게는 이 짐을 짊어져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왜?
당신이 책임져야 했던 과거가 있었듯이 제게도 지켜내야 할 미래가 있습니다. 그가 저를 위해 자신의 미래를 희생했듯이 저에게는 그가 남겨준 미래를 지켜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끝났군. 적들이 다시 모여드는 것 같군. 서둘러 귀환하는 게 좋겠어. 캐스타니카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지.